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요즘에 방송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여기저기 좋은 방송들이 많으니까, 어, 좋은 방송 많이 들여서 이제 좋은 정보 많이 얻어서, 어, 모두 좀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오늘 우리나라 장은 이제 미국 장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사실 우리나라 오늘부터 이제 그 코로나 사 단계 거리두기 들어가지고 이제 좀 영향을 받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이제 미국 영향을 더 많이 받았어요. 그, 그럴 수밖에 없죠, 그죠? 미국 그, 글-, 미국이 그 글로벌 경제를 좀 주도하는 그 상황이다 보니까. 자, 미국은 뭐 하루 만에 급반등해가지고 뭐 사상 최고치를 뭐 갈아치우고 뭐 이런 상황이었죠, 그죠? 어, 그래갖고 그 영향으로 이제 뭐 장 초반부터 갭상승 출발했지, 했고, 그리고 이제, 어, 미국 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제 일 점 삼오삼 퍼센트 정도로 이제 좀, 어, 급등했어요. 한 오 포인트 정도 이상 상승했죠. 어, 그래갖고 그 영향으로 이제 그 뭐 좀 영향도 좀 받고 이래가지고 이제, 어, 뭐 관련주들이 조금 상승을 했고요. 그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주요 특징할 만한 종, 뭐 상황이 뭐가 있냐면은, 어, 의외로 그 저기 이재명 씨하고 윤석열 씨 점유 그 지지율이 조금 떨어지고 그 이낙연 씨가 지지율이 확 올라갔어요. 십 퍼센트대 중반 정도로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래가지고 정치 테마주 중에서 이제 그 이낙연 관련주들이 이제 보통 그 중소형 그 건설주들, 네, 뭐 삼부토건 뭐 이런데 이런 종목들이 오늘 중소형주 건설주들이 오늘 좀, 어, 좀 그 주가, 어, 좀 좋았고요. 주가 상승률이. 어, 뭐, 그리고 또 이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금리 영향으로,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뭐 금, 저기, 금융권, 그 뭐 은행이나 이런 뭐 보험회사, 뭐 이게 금융 그 주들이 좀 좋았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조선주, 이제 조선주가 이제 뭐 실적이 굉장히 좀 좋게 나올 것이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조선주들이 조금 상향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무더위, 지금 여러분들 뭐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더위가 이제 초복 이후에, 어제 초복이었죠. 초복 이후에 굉장히 지금, 어, 무더워요. 지금 삼십 도를 뛰어넘는 날이 되다 보니까 이게 한 이번 주 초반에는 계속될 것 같아 이런 소식에 이제 그 냉방용품 관련주들, 뭐 파세코라든가 신일전기 이런 것들이 좀 오늘, 어, 상승을 좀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특징할 만한 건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실적주죠, 실적주. 네, 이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가 기대되는 종목들이 오늘 좀 상승 흐름을 좀 보였어요. 어, 그리고 이제 바이오주들은 뭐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어, 오늘 좀 하락세를 보였고요. 이제 바이오, 제약 바이오, 특히 이제 바이오 벤처 이쪽은, 어, 코스피보다는 이제 코스닥 쪽에 좀 많죠. 그래서 코스닥 쪽에 있는 바이오 벤처 업체들이 조금, 어, 하락을 보였고요. 근데 반면에 이제 바이오 중에 좀 이게 큰 코스피에 있는 뭐 셀트리온이라든가 삼성바이오 이런 것들은, 뭐 어떤 셀트리온 같은 것도 조금 상승을 한 것 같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상승한 것 같고. 근데 요것들은 이제 또 저기 있죠. 어, 저 재료가 있죠. 그 송도에, 송도가 이제 K바이오랩 그거 뭐 그 기지가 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한 정부 예산이 뭐 이천오백억인가 뭐 투입돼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정도? 사 년인가 오 년 그 정도에 이제 어, 그 뭐 K바이오랩 그 허-, 허브 같은 게 이렇게 구축이 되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이미 송도에서 자리를 잡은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게 오늘 그 수혜를 받아서 오늘 좀 상승을 했고요. 그, 그리고 이제 뭐 코로나 그 이제 뭐 우리가 아시겠지만 그 사 단계 들어감으로 인해서 코로나 진단 키트 관련 종목들도 오늘 조금 상승 흐름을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이 분기 실적이 이제 그 서프라이즈가 기대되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종목 장세가 펼쳐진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반도체 그, 어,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제 반도체 관련 소부장 종목들 좀 상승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 같은 거는 지난주 목요일인가 그때 이제 우리나라 정부가 또 이제 어, 충주 그 엘지 거기서 이제 좀 그 관련 그 정부에서 발표를 했죠. 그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 거기서 문재인 대통령이. 어, 그래서 이제 뭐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해 준다. 이 영향이 이제 지금 또 이어지면서 어, 그 관련 종목들, 이 차 전지 소부장 종목들이 조금 오늘 또 상승 흐름을 보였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수급, 외국인들의, 외국인들이 매수로 들어오면서 외국인들 수급에 의해서, 어, 수급에 의해서 이제 뭐, 어, 화학, 어, 그 다음에 자동차, 어, 뭐 이런 종목들이 오늘 조금 상승 흐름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오늘의 우리나라 장의 특징주라고 할 수가 있어요. 특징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또 메타버스, 메타버스 관련된 부분도 어, 조금 영향을 미쳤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뭐 뭔가 이게 딱 주도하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주도하는 그런 게 없는 것이고, 여기저기 여기저기 이제 여러 군데 어떤 뭐, 어, 소, 어, 작은 주도, 어, 그 어떤 테마들이 어, 지금 나타나는 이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금리 영향 관련돼 가지고는 뭐 경기 민감주 같은 것들이 지금 기술주보다는 조금 더 오늘 상승하는 이런 상황이 나타났죠. 어, 이거 뭐 지난 한 이, 삼 주 됐죠. 그죠? 이, 삼 주 어, 저 한 전부터 이제 그 이 순환매 장세가 펼쳐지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장을 계속 이끌어가는 뚜렷한 뭔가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 뭐 우리나라 사 단계 들어간 거 영향으로 이제 뭐 코로나 수혜주 같은 것들이 조금 영향을 받긴 했죠. 뭐 이제 뭐 인터넷 플랫폼주 같은 것도 조금 상승을 했고요. 소폭. 자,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면, 어, 우리나라 이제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이제 그 미국 외국인들이, 어, 이제 코스닥은 이제 어, 우리나라 개미들이 엄청 많이, 많이 사가지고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많이 던졌는데도 이제 그 플러스로 전, 어, 자, 장을 마감했고요. 코스피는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뭐 외국인은 많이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백억, 네, 한 사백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네, 한 사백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기관이 이천억 정도, 이천이백억 정도 매수를 해가지고, 어, 포인트를 이십팔 포인트, 이십팔 점 오이 포인트 정도 올려가지고 삼천이백사십육 점 사칠로 장을 마감시켰습니다. 네, 영 점 팔구 퍼센트니까 뭐 이렇게 좀 양호하게 상승한 편이죠. 자, 코스닥은 이제 오 점 칠일 포인트 상승한 천삼십사 점 육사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역시 이제 영 점 오오 퍼센트 좀 상승을 했어요. 어, 뭐 장중에 이제 고점은 찍었지만 이제 뭐 마감은 그렇게 조금 약간 밀린 상태에서 장을 둘 다 마감했어요. 자, 코스닥은 이제 외국인이 한 팔백오십, 팔백사십오, 기관이 삼백오십억 정도 이제 매도를 해서 개인이 천, 어, 사, 천삼백오십억 정도 매수를 함에 따라서 이제 매도세를, 어, 다 바쳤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뭐 좀 오늘, 어, 양시장 모두, 어, 양호한 흐름을, 어, 이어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이제 뭐 주요 종목, 관심 종목 중에서 이제 좀 관심 종목 뭐 아까 얘기한 뭐 이제 제가 관심 종목을 안 가지고 있는 게 뭐 금융주, 어, 건설주 이런 거, 조선주 이런 거 안 가지고 있는데, 어, 그런 종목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삼부토건 비롯해 가지고 이제 대형 건설주가 아닙니다. 중소형주 건설주, 뭐 이낙연 관련주, 그리고 이제 이낙연 관련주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나라가 건설 경기, 뭐, 어, 국내외 건설 경기 관련돼 가지고 이제 요즘에 정치권하고 연결돼 있죠. 어, 그런 영향을, 어, 받아가지고 지금 분위기가 좀 좋은 편이에요, 건설 쪽이. 그래서 이제, 어, 대형 건설업체보다는 중소형 건설업체들이 조금 이렇게, 어, 주목을 받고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상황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그게 이제 일시적인 테마이기도 하지만 어떤 그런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증권주 요거는 사실 금융주는 뭐 금리, 미국 금리 영향 받았고 일희일비 하는 거니까 뭐 굳이 뭐 뛰어들어서 뭐 사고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어떤 계속 지속되는 재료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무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금융주도 여러분인데, 어, 장기간 놓고 봤을 때 보면은 어떤 박스권에서 움직이지 어떤 훅 돌파하거나 훅 꺼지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금융주들이 대체로. 그러니까 이제 뭐 좀 <clears throat> 금융주는 뭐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는 거 아니라면은 뭐 좀, 어, 손대지 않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이제 뭐 한번 관심 종목 중에서 몇 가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뭐 이스타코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관련주죠. 이재명 지지율 떨어지면서 이제 쭉 빠졌죠. 한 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뭐 칠천오백 원에서 뭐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그리고 이제 쭉 가다가 특징할 만한 거, 뭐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저기 실적, 여러분 아시겠지만 데브시스터즈 일 분기, 뭐 이 분기 뭐 이렇게 저기 출시, 그 쿠키런 출시 이후에 뭐 굉장히 좀 장기간 그, 어, 다운로드 상위권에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매출이 굉장히 좀 폭발적으로 증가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데브시스터즈가 오늘 이천삼백 원 올랐어요. 사실 이게 한 십만 원 넘게 올랐던 종목이죠. 그죠? 십일만 오천까지 올랐던 종목인데 쭉 흘러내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실적 발표 앞두고 오늘 조금 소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카카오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수급, 수급도 있고 이제 오늘 그, 어, 코로나 사 단계 영향으로 이제, 어, 수혜주죠. 이제 뭐 인터넷 플랫폼 주로서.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어, 이제 코-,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굉장히 좋은 재료는 많죠. 이제 하반기에 일단 뭐 계열사들 아이피오들이 두 개나 있으니까, 그죠? 어, 뭐 사실 지금 카카오는 뚜렷하게 뭔가 악재가 될 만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다만 어, 너무 지나치게 상승을 많이 해가지고 저 한 일, 한 이 주 전부터 이제 약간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어, 이제 그 하-, 하반기에 또 아이피오가 다가오면서 다시 또 이제, 어, 다시 급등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드림텍, 드림텍도 이제 그 저거죠. 저기, 저, 이 분기 수혜주, 이 분기 실적 수혜주 영향으로 이제 지금 기관들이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어, 좀 상승을 했는데, 어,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그 누가 샀는지 쭉 나올 겁니다. 네, 기관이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보이시죠? 이거 뭐 기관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관이 주가를 지금 계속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 지금 만 삼천 원대 사실 매물대가 큰 매물대가 있는데 요걸 지금 뜰었다가 지금 빠-, 다시 밑으로 밀렸는데 오늘 다시 또 이제 치고 올라가 가지고, 어, 다시 이제 이 매물대를 다시 이제 딛고 올라왔습니다. 근데 요거 뜰, 확실히 뚫어버리면은, 어, 쭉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요거 좀, 좀 드림텍 주-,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음. 자, 뭐 한미사이언스는 뭐 그 역시 그 코로나 치료 저 저기 백신 그 씨엠오 관련된 종목, 종목으로서 이제 우리나라 그, 어, 우리나라 그 코로나 관련 그 세계 업체가 이제 그 공, 합, 합작으로 이제 뭐 이렇게 좀 추진하는 게 있죠. 여기 이제 뭐 국산 백신 주권 뭐 이래가지고 이제 치료제 이런 거 하고, 예. 뭐 한미사이언스, 그다음에 에스티팜 하고 이제 뭐, 어, 녹십자인가요? 그 하여튼 세계 업체가 이렇게 같이, 어, 합, 어, 합동으로 이제, 어, 뭐 그때 이제 뉴스가 나와가지고 상승하기 시작해가지고 한미사이언스가 지금, 어, 흐름이 굉장히 좀 좋은 편입니다. 여러분 이제 보이시죠? 요때죠, 요때. 어. 자, 그리고 뭐 그 효성 첨단 소재, 효성 뭐 시, 효성은 뭐 두말할 나위 없죠. 그죠? 효성 그 실적들이 굉장히 좋게 나와가지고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기대되는 종목들이고, 네, 효, 어, 뭐 효성 티앤씨하고, 그죠? 효성 티앤씨 오늘 좀 빠졌네요. 그죠? 근데 에스티팜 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요 한미 어, 사이언스하고 같은 이제 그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은 좀 빠졌네요. 그래도 이제 십만 원 위에서 이제, 어, 이렇게 좀 자리를 이렇게 좀 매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이거 그 바이오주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급에 의해 가지고 어 이제 코스닥 쪽에 바이오 벤처들이 오늘 수급에 의해 가지고 조금 이제 뭐 대, 대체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어, 메디톡스 같은 것도 이제 지금 실적 이 분기 서프라이즈 기대되는 종목인데 이 수급이 밀리니까 어, 오늘 좀 일 퍼센트 정도 이상 빠졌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송도에, 어, 송도에 그, 어, K바이오랩 허브를 구축한다. 정부에서 이, 이 뉴스로 인해 가지고 이미 셀트리온하고 이제 여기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업체들이 어, 좀 수혜를 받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 이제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아, 이천오백억인가요? 네, 뭐 투자를 한다고, 네, 이천오백억 맞네요. 어, 투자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K바이오랩이 이제 만약에 어, 구축이 된다면은, 어, 좀, 어, 바이오 벤처 업체들도 조금 뭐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자, 그리고 뭐 종근당, 종근당은 오늘 좀 뭐 반등을 조금 했고요. 신풍제약 이제 뭐 그 금요일날 좀 올랐었는데 뭐 그 그대로 다 빠졌습니다. 근데 동국제약도, 동국제강도 이제 그 이 분기 서프라이즈가 이제 기대되는 종목이죠. 그죠? 그 뭐 이제 그래서 이제 좀 오늘 소폭 상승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쭉 가다가 이제, 이제 뉴는 이제 삼성의 오티티 진출과 관련돼 가지고 오늘 좀 상승을 했어요. 어, 이게 보면 삼성전자 글로벌 오티티 시장 진출을 본격화한다. 이 소식에 이제, 어, 여기에 이제 그, 어, 스마트 티비, 삼성전자하고 엘지전자의 스마트 티비 내에 이제 탑재되는 무료 콘텐츠 채널을 이제 운영하는 건가 봐요. 뉴가. <clears throat> 여러분은 뉴 아시겠지만 이제 뭐 영화나 이런 이제 콘텐츠를 만든 업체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영향으로 뭐 삼성전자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어, 인, 저기 티비 일 위잖아요. 그래서 이제 엘지전자가 이 등이고, 그래서 이제 이 두 업체에 이제, 어, 만약에, 어, 탑재가 된다면은 뉴도 굉장히 좀 영향을 받아서 이제 좋은 실적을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오늘 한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한, 어, 구천칠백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쭉 가다가 여기 이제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반도체 소부장 동진쎄미켐하고 뭐 쭉 있죠. 그 다음에 일진머티리얼즈, 어, 제가 뭐 반도체 소부장은 동진쎄미켐밖에 좀 안 보이네요. 얘가 옛날에 몇 개 있었는데 제가 다 관심 종목에서 뺐네요. 어, 그러면 일진머티리얼즈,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요거는 이제 뭐 이차전지 관련 소부장 종목인데, 어, 굉장히 좀 그 최근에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그죠? 흐름이 좀 좋은 편입니다. 지난주부터. 그죠? 천보도 그렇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에스케이씨도 이제 실적 이 분기 서프라이즈 기대되는 종목인데 뭐 장중에 조금 상승했던 것 같은데 이제 마감은 소폭 하락으로 마감했네요. 자, 에스오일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뭐 그 유가 상승 관련 종목이죠. 유가 상승이 되면은 이제, 어, 이 에스오일 같은 종목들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종목들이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어, 최근에, 어, 최근에 이제 한, 한 이틀 동안은 유가가 조금 빠졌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여전히 좀 높은 지금 가격대에서 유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에스오일의 어떤 그 흐름은 좀 견고할 것 같아요. 어, 뭐 유가가 지금 여기서 빠질 건지 뭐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오펙하고 이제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지금 어, 대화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어, 뭐 증산 관련돼 가지고 이제 조금 좀 결렬이 되면서 조금 어, 뭐 유가 산유국 사이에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쭉 가다가 뭐 기아 현대차는 오늘 그 외국인들의 어떤 그 수급, 수급의 영향으로 이제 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기아 현대차도 지금 사실은 반도체, 자동차 반도체가 지금 수급이 원활하지 않지만 어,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지금 기아 현대차의 어떤 실적이나 이런 것들은 글로벌 시장에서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만약에 수급이, 수급은 사실은 뭐 일시적인 부분이고 어, 뭐 장기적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뭐 기아나 현대자동차의 어떤 그 주가는 어, 뭐 제가 예전에 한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좀 기다릴 자신이 있다면 지금 뭐 저가 매수세라고 할, 어, 새로 들어갈 수도 이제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기아 현대차는 어, 뭐 좀 가서 이제 좀 반도체 수급이 풀릴 때까지 좀 기다리다 보면은 좀 좋은 실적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사실은 이제 코로나 영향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제 뭐 상대적으로 좀 덜 받는 종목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셀트리온 삼인방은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셀트리온 인천 송도 관련돼 가지고 좀, 어, 좋은 영향을 보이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어, 하지만 이제 뭐 셀트리온 삼인방들이 그렇게 뭐 서, 어, 주가 수준이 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공매도의 어떤 주요 타깃이기도 하고요. 뭐 하지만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제 그 베이스가 좋은 업체이기 때문에 어, 좀 상황이 좀 어느 정도 상황이 오면은 주가가 다시 이제 어, 제자리를 찾아갈 거라 생각이 돼요. 제자리를 찾아간다는 건 지금 가격보다 높은 가격대라는 얘기입니다. 자, 골프존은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요거는 이제 뭐 골프, 최근에 골프 산업이 굉장히 좀, 어, 어, 급성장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골프존, 사실 골프 산업 중에서 이제 유일하게 상장된 업체가 골프존인데, 골프존은 이제 뭐 골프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저기, 저, 실내 골, 실내 스크린 골프장까지 아주 우리나라 골프 시장을 저희 뭐 점유율이 높은 업체인데, 어, 그 영향으로 지금, 어, 굉장히 높이 십만 원 딛고 올라오고 십오만 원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십만 원 딱 딛고 올랐을 때 제가 이제 요거 한 십오만 원까지 갈 것 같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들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이제 그 요거 얘가, 얘가 이제 구만, 팔만 원부터 제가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가지고 설명 계속 드렸던 부분인데, 거기 십만 원 올라갔다가 다시 밀렸을 때 제가 이제, 어, 요거 이제 좀 사라, 어, 그리고 이제 십오만 원까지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어, 뭐 그거 들, 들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하여간 그래가지고 지금 어쨌거나 십오만 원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좀, 음, 십오만 원 돌파 여부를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샘. 네, 한샘은 이제 뭐 오늘 리포트도 나왔고, 이제 이 인테리어 산업 건설과 관련돼 가지고 이제 건설업이 뜨면 인테리어도 같이 뜰 수밖에 없겠죠. 그죠? 어, 한샘은 인테리어 이제 대표 업체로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 리포트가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어, 이게, 예, 리포트 브리핑이 있네요. 아, 오늘 나온 게 아니라 이제 구일날 나온 거네요. 어, 이제 이 분기에 대해서 이제 리포트가 나왔는데 목표가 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대비해가지고 목표가 대비가 해가지고 한 오십 점 구 퍼센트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네, 한샘 인테리어는 이제 사실은 그, 어, 건설 경기와 연관도 있지만 이게 소득 수준이 올라갈수록 어, 인테리어에 대한 그 수요도 굉장히 커지는 편이죠. 그죠? 어, 사람들이 이제 그, 어, 자기 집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인테리어 이제 에 대해서 이제 많이 투자를 해요, 요즘에는. 그리고, 어, 이제 한샘의 급성장 배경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죠. 어, 그래서 이제 한샘은 저는 이제, 어, 계속 좀 성장할 거라고 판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어, 한샘에 대해서 뭐 이렇게 이제 지금 경쟁업체가 리바트가 있죠. 현대 리바트, 그죠? 어, 그리고 이제 뭐 또 그, 그 기타 다른 업체도 있긴 하지만 뭐 하여간 한샘이 지금 대표 업체이기 때문에 한샘 또한 뭐 여기 목표가 십육만 원 나왔지만 저도 한 십오만, 십오만 원 정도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쭉 가다가, 네, 금호석유, 네, 금호석유도 이제 오늘 수급, 뭐 화학주 수급에 의해서 상승도 했고, 이제 그리고 이제 금호석유가, 어, 저기 있죠. 그 이 분기 서프라이즈, 실적 서프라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금호석유가 지금 좀 상승했는데, 근데 이제 그 사실을 전-, 전반적으로 좀 길게 봤을 때는 그렇게 주가가 좀 이렇게 탁 치고 못 올라가요. 지금 여러, 뭐 보시면은 뭐 이제 물론 예전에 이제 크게 올라가긴 했지만 최근 들어서는 거의 뭐, 어, 이제 주가를, 어, 많이 이제 이십만 원 초반에서 지금 이제 뚫고 이제 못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번에는 실적 관련돼서 어떻게 이제 상승 이어갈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코스맥스도 이제 이 분기 실적 관련 종목인데, 어, 최근 들어서 조금 흐름이 좋죠. 그죠? 어, 보시면은 이제 뭐 십삼만 원부터 이제 십삼만 팔천까지 좀 올라왔는데, 요것도 이제 이 분기 실적 관련 종목입니다. 하이닉스는 반도체 관련돼서 역시 이제 소폭 상승했고요. <clears throat> 근데 네이버 카카오는 아까 뭐 카카오가 비슷하게 이제 뭐, 어, 인터넷 플랫폼주 쇼핑 관련된 종목으로서 이제, 어, 코로나 수혜주로서 지금, 어, 예, 조금, 어, 상승을, 소폭 상승을 했고요. 네, 엘지화학. 네, 엘지화학은 오늘 그, 어, 이게 뉴스가 나왔죠. 엔비에이 연간 생산량, 생산량 백만 톤 증설한다. 뭐 이래갖고 이제 여수 중국 공장에다 하고 이제 말레이시아 공장에다가 글로벌 삼각 생산 체제를 구축할 것이다. 이제 요런, 어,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오늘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지화학은 오늘 그, 어, 이차전지 관련주로서가 아니라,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는 하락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방금 말씀드린 이 뉴스 제로로 이제 혼자 올랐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제 여기 뭐 라텍스 장갑과 관련된 어떤 그런 재료, 화학 재료인가 봐요.
어, 쭉, 쭉 가시다가 이제 뭐 여기는 상승한 게 없고, 네, 포스코는 이제 뭐 이 분기 호실적 기대감 서프라이즈죠. 이거 뭐 이미 어, 잠정 실적 같은 게 좀 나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높기, 높게, 어, 고상, 어, 상승을, 어, 보인 것 같아요, 실적이. 어, 그리고 이제 뭐 후판, 특히 이제 후판 가격을 이제 많이 높여가지고, 후판 가격은 배 만드는 거죠, 배. 어, 후판 가격을 굉장히 높여가지고 지금 좀 조선업계하고 조금 갈등을 벌이고 있-, 갈등이 상황인 것이다. 이제 요런 것도 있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이제 그 가격을 확 올려가지고 이제 그 실적을, 서프라이즈 실적을 만들어내는 위해서 이제 지금, 어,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지오소프트는 이제 뭐 저거죠. 그 오아시스, 어, 마켓컬리 그 경쟁 업체 오아시스 관련된 거, 어, 업체죠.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어, 이 업체들이 이제 요번에 이제 충청권까지 좀 영역을 확대한다, 새벽 배송을 확대한다, 이런 뉴스가 오늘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 지오소프트는 뭐 이제 그런 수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저기, 오아시스 대주주니까, 오아시스가 이제, 어, 저기, 아이피오 하잖아요. 그 기업 공개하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이제 지금 어, 상승하는 그런 영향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하고 이제 기관이 조금 사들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오늘 또 쌍끌이 매수로 들어왔네요. 자, 그래서 한번 이런 종목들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에스, 지어소프트 같은 것도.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엘지생활건강은 뭐 이백만 원, 저번에 이제 지난주 리포트가 나왔죠. 이백만 원 넘, 이백십만 원인가 그때 이제 목표가로 나온 리포트가 나왔어요. 어, 그래서 지금 아모레하고 쌍벽을 이뤘었는데 지금은 아모레는 많이 좀 뒤처졌죠. 그죠? 많이 이게 사-, 역전이 돼가지고 중국 시장에서 지금 아모레는 좀 많이, 어, 좀 뒤로 처지는 상황이고, 엘지생활건강은 이제 앞으로 이제 쭉쭉 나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점점 두 업체 간에, 어, 뭐 용호 상박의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뭐 엘지생활건강이 조금 더 격차를 벌이는 이런 모습이에요. 어, 그래 어쨌거나 이제 그래갖고 엘지생활건강이 이제 뭐, 어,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육일칠인가 육일, 아, 육일팔 그 미-, 영, 중국에 이제 쇼핑데이가 있었나 봐요. 그때 이제 굉장히 폭발적인, 어, 매출 성장을 보였어요. 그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때가 백오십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백칠십이만 육천 원에 오늘 장을 마감했네요. 자, 디비하이텍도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인데 오늘 그 실적, 이 분기 실적 관련돼 갖고 오늘 좀 크게 상승했어요. 어, 그래갖고 이제 뭐 삼천칠백 원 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어, 그런 이제 종목으로 좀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어, 디비하이텍에 대해서 이제 리포트가 좀 나왔, 리포트가 나왔는데 하나, 하나금융투자에서 이제 낸 건데 이 분기 서프라이즈 기대감에 어, 이제 좀 그 주가가 좀 기대된다 이런 상황입니다. 이 분기에는 매출 이천, 이천칠백억 정도에 영업이익이 한 칠백구십억 정도. 어, 그래갖고 이제 뭐, 어, 굉장히 좀 일 분기보다 더 좋은 실적을 냈, 낸 것으로 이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뭐 쭉, 어, 뭐, 오늘 엔터테인먼트 그 엔터테인먼트 관련 종목들이 좀 상승을 했는데, 뭐 에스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어, 상승폭이 좀 크네요. 오늘 한 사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아니, 뭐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오늘 좀, 어, 육만 원대 지금, 어, 딛고 올라섰네요. 혹시 뭐 어닝 서프라이즈 관련된, 어, 뉴스가 지금 보이는데, 어, 에스엠이 이제 그 어닝 서프라이즈, 어, 관련 종목으로서 지금, 어, 지금 거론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뭐 그 기대감 때문에 오늘 상승했나 봅니다. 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역시 이제 소폭 상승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도 마찬가지고요. 그 대신에 이제 하이브는 이제 조금 소, 어, 소폭 조정을 받았네요. 네, 뭐 오늘 대충 이렇게 이 정도 종목 봤고요. 약간 말씀드린 뭐 건설주, 금융주 이런 건 따로 안 보겠습니다. 조선주 이런 것들은 뭐 그다음에 이제 그 계절성 테마 뭐 관련 냉방기기 만드는 종목들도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 정도 이제 상승을 했어요. 뭐 범양 그 건설 중소형주는 뭐, 뭐 상한가 근, 근처까지 간 종목도 있긴 하지만, 에휴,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좀 끝났는데, 여러분들 뭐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즘에 어떤 장을 주도하는 업종이나 테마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분기 실적 관련돼 가지고 차라리 좀 서프라이즈가 정말 서프라이즈가 기대되는 종목을 미리 이제 아직 안 오른 거는 선점에 들어가서 좀 실적 발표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종목 두 개 잘 잡으면 또 이제 의외로 짧은 기간에 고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역시 이제 그 순환매 장세가 지금 펼-, 계속 펼쳐지고 있단 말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어떤 종목이 오를지, 뭐 내일, 오늘 오른 종목이 내일 또 오르는 건 아닙니다. 오늘 어떤 종목이 오를지, 내일 어떤 종목이 오를지, 뭐 어떤 테마가 오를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수급 주체들, 매수 주체들의 이제 움직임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어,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분석에 따르면은 뭐 칠, 어, 이제 하반기 들어서 의외로 그 저기 바이오주, 바이오 업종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제 의-, 얘기들도 많이 나와요. 상대적으로. 어, 왜냐하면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그동안에 어떤 소외됐던 업종이 바이오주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바이오 업종도 이제 뭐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하여간 뭐 요즘에는 뭐 장, 중기 장타 뭐 이런 거 쪽보다는 스윙 투자하는 게 어떻게 보면 수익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이 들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매일매일의 어떤 그 상황을 잘 체크를 해서, 어, 좀 좋은 수익을, 어, 조금이라도 좀 나은 수익을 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오늘 마감 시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